안녕하세요, 밍꾸TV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푸라닭의 고추마요 그리고 블랙 치즈볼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푸라닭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과연?
와, 맛있다. 처음 먹어보는 블랙 치즈볼. 과연? 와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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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오늘 푸라닭의 고추 마요를 처음 먹어봤는데 고추랑 마요의 그 조합이 진짜 잘 어울렸어요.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치킨 마요의 느끼함을 이 고추가 잡아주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그래도 한계성이 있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고 이 남은 거는 내일 아침에 단백질로 같이 함께 밥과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